현재 시각 네 시 삼 분입니다. 바로 씻고 오겠습니다. 저는 지금 씻고 나와서 엄마 생일 선물해드릴 돈을 벌기 위해 현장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현장 일은 엄청 오랜만이라 긴장이 됐는데
안녕하세요. 오, 오, 야, 뭐야. 어.
정신 차리라고 머리 한 대 세게 얻어맞았습니다. 오늘은 반포 현장에 일을 배치받았고 조금 멀긴 한데 일이 있다는 거에 감사해야 됩니다. 제가 오늘 일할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노가다 끝! 네, 오늘 노가다를 하고 와서 십이만 구천 원을 일당으로 받았습니다. 인력사무소에서 일이 없다고 내일은 나오지 말라고 하셨는데 제가 좀 이렇게 계속 부탁하니까 뭐 커피 한 잔이라도 할 마음이 있으면 나와봐라 라고 하셔서 내일 나가보려고 합니다. 뭐 어떡하겠습니까? 나가야죠.
현재 시각 네 시 이십칠 분 연락 와서 바로 나갑니다.
몬스터 하나 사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노가다 이 일차 끝. 자신의 오 년 뒤 몰골이 궁금하다? 노가다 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이스. 네, 이렇게 이틀 동안 노가다를 뛰어서 총 이십오만 구천 원을 벌었습니다. 이 돈은 전부 엄마 용돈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틀 일하고 엄마한테 용돈 드린다는 게 조금 민망하긴 하죠. 어떻게 보면은 저는 고작 이틀밖에 고생하지 않은 건데 엄마는 수십 년 동안 고생해서 저한테 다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냥 돈이나 그냥 선물보다는 마음, 저희 정성, 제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용돈으로 드리자 해서 이렇게 제가 노가다를 뛰어봤습니다. 네, 오늘은 엄마 생일 당일인데 제가 생일상을 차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부모님께 해드릴 음식은 잡채랑 미역국 제가 직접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불고기는 따로 마트에서 사서 같이 그냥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집에 있는 재료들을 확인했고 집에 없는 재료들을 사러 이제 마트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 이제 사러 가려고 하는 게 잡채에 들어갈 시금치, 버섯, 그리고 케이크, 꽃. 네, 지금 딱 이 정도만 사려고 합니다. 나머지 재료는 집에 있어가지고 일단 마트로. 네, 지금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꽃집에 먼저 가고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드라이 플라워 사려고.
드라이 플라워요.
한 번 하면 이거 얼마나 오래 가요?
어, 저거는 그래도 몇 년 가죠. 드라이 플라워는.
아, 그래요?
꽃을 말려갖고 한 거니까요.
생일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 다발이 좋을까요?
네.
아니면은 이렇게 되는 게 좋을까요?
저런 게 낫, 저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아, 저게 낫나요?
뭐 이거는 뭐 굳이 뭐 포장지 안에 들었다 해서 가격만 더 비싸니까 괜찮죠.
아,
두 번째 거.
만약에 어머님이 선물을 받으신다 아들한테 하면은 어떤 거를 약간,
예. 약간 좀 밝은 색이 좋지 않을까요?
그럼 그 추천해주신 두 번째로 할까요? 그럼 두 번째로 네 하겠습니다.
예, 그걸로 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예.
부천 자유시장. 안녕하세요, 어머니. 혹시 시금치도 좀 파, 조금 파나요? 잡채 오늘 하루만 먹을 거여서 진짜 조금만 하려고 하는데. 하고 버섯도 조금 있나요? 그럼 이거 이천 원어치만 해서 총 오천 원에 가능할까요?
요거 오천 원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어머님. 네, 지금 오천 원에 시금치랑 버섯 클리어했습니다.
이제는 메인 메뉴를 사러 이마트로 가보겠습니다.
따라다라따.
들어와서 맛있어 보이는 떡갈비랑 불고기를 같이 구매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 두 개면은 진짜 충분할 것 같아요. 오늘 아들이 집밥 제대로 그냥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케이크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로 먹을까? 저 이거 생딸기 케이크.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케이크까지 완성. 드디어 이제 집을 가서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사 변신. 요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오늘의 요리는 미역국, 잡채, 불고기, 떡갈비. 네, 네 개 준비하겠습니다.
손을 먼저 씻고 미역을 물에 불려준 뒤 제일 먼저 소고기를 볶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소고기가 거의 다 익었을 때쯤 준비해둔 미역을 같이 넣고 볶아주었고,
이야, 때깔 봐라, 때깔. 와, 여기 탄다, 진짜.
미역과 소고기가 거의 다 익었을 때쯤 물을 넣고 끓여주었습니다.
좋은데? 요리 삼십 분 후기. 전국의 모든 어머니들은 위대하시다. 두 번째 음식, 잡채. Let's go.
잡채에 들어갈 채소들을 깨끗이 씻어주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잡채 재료 준비가 끝나고 이 재료들을 손질해 주었습니다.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와.
그 뒤엔 제일 중요한 당면을 준비해 주었고 시금치도 데쳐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양파, 버섯, 당근, 호박, 소고기 순으로 맛있게 볶아주었고 한 곳에 모아주었습니다.
자, 잡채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팁 부어주고, 한 팁 반, 진간장 여섯 스푼, 다섯, 여섯, 그다음에 식용유 세 스푼, 둘, 셋, 이게 딱 한 스푼이구나. 하나, 둘. 잡채 소스 완성. 네, 당면 소스가 끓을 때 당면을 넣으라고 했으니까. 네, 일단 잡채 이거 완성됐고요. 여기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시금치 싹 넣어주면 비주얼 미쳤습니다 지금. 와, 이건 내가 만든 거라고 이거? 참기름은 듬뿍 넣어줘야 맛있어. 두 바퀴. 살짝 싱거서 소금.
음.
마지막으로는 오늘의 메인 메뉴인 불고기와 떡갈비를 구워주고,
이제는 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의 요리 어떠십니까, 아버지?
빛깔은 좋습니다. 네. 맛은 네.
어디야?
거의 다 와가.
몇 분?
한 이, 삼 분?
오케이, 빨리 와.
어.
이 분 뒤에 온다고 합니다. 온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사랑하는 우리 신랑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소원 빌고 빨리.
소원 비십시오, 어머니. 어머,
자,
고마워.
어머니 꽃.
우와, 고마워.
은지는 마십시오.
안 보이는데?
은지는 마십시오.
저녁상 차려놨습니다, 제가.
자, 빨리 오십시오. 어.
먹자.
짠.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앞으로 가나?
음.
사온 거 아니야?
아우 짜. 아우 짜. 아우 짜.
어우, 물을 꺼서 봐.
아우 짜네.
호박도 들어갔네. 오.
잡채 좀 넣어주세요.
나물이라도 갖고 올걸.
네, 가족들과 식사를 마치고 이렇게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매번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온 가족이 모여서 생일상을 차린 건 정말 오랜만이었는데요. 확실히 가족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저의 낭만 점수를 매겨보자면 백 점 만점에 삼십 점입니다. 점수가 왜 이렇게 낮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쩌면 이거는 낭만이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당연히 해드려야 되는 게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노가다를 해서 열심히 일한 돈을 부모님 용돈으로 드린 거는 조금 낭만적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삼십 점을 부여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낭만 가득한 일들, 경험들을 제 채널에 기록해 나가려고 합니다. 꼭 제 이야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낭만이나 소중한 경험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행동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